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꾹꾹TV입니다. 오늘은 수성동에 위치한 국밥생각. 길 건너라서 여기 범어동일 수도 있겠다. 네, 하여튼 국밥생각 왔습니다. 지나가다가 운동하러 가다가 배고파서 가본 집인데, 맛있어서, 네, 했습니다. 이게 특이하게 고기는 뭐 돼지국밥인데, 돼지국밥 고기인데, 근데 국물이 돼지 국물이 아니고 한우 사골 국물입니다. 그럼 맛있었어요. 잡내도 전혀 없지. 당연히 소고기니까 전혀 없고 국물이 정말 맛있는 집. 네. 고기는 뭐 순대는 맛있었어요. 네, 순대는 그 정통 순대고, 그리고 저 이름 뭐야, 고기 머릿고기 또는 뭐 사태를 쓴다 하는데 사태는 좀 너무 질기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다 완벽했습니다. 네, 머릿고기도 맛있는 부분도 있고 뭐 네, 그런 부분도 있고. 근데 이게 잡내가 없는 걸 위해서 저거 뭐야, 사골국을 쓰시는데, 근데 머릿고기가 들어간다. 근데 머릿고기 잡내는 확실히 없었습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잡내 없고 이렇게 구수한 사골의 맛에 이렇게 돼지의 이렇게 뭐 감칠맛이라 해야 되나? 그것도 같이. 네, 오랜만에 찾은 맛집입니다. 괜찮았어요. 저기 나오는 뭐 반찬류 저런 것도 괜찮고, 이거는 뭐 이렇게 오픈 기념으로 준다는 함박 스테이크랍니다. 이건 오소리 감투 수육 모둠을 시켰는데 오소리 감투랑 저 사태는 좀 질겼습니다. 오소리 감투는 위장이죠. 소의 위장 부위 싶은데 하여튼 뭐 내장인데 저것도 쫄깃쫄깃하니 맛있고, 이 술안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집엔 국밥도 괜찮고 술도 괜찮고 술로도 먹기도 괜찮은 집이었습니다. 국물이 하여튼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. 그리고 뭐 반찬도 깔끔하고 보기하고 다르게 저 깍두기랑 저것도 되게 맛있었어요. 내가 국내산인지 확인했는데 뭐 다들 다 국내산을 쓴답니다. 고춧가루 빼고. 네, 네, 어린이들도 잡내 없으니까 잘 먹고, 뜨끈한 국물 생각나실 때, 지금 이제 날이 풀려서 조금 그렇긴 한데, 네, 국물 생각나실 때 가볼 만한 추천 맛집. 네, 밥하기 싫을 때 한 끼 때우기 좋은 집. 네, 운동 가기 전에 단백질 보충하고 가기 좋은 집. 네, 추천 맛집입니다. 국밥생각. 이상 굿굿TV였습니다. 또 만나요.
아, 볼까?